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육일 일 년 중 백삼십육 번째 되는 날입니다. 이십이 년 오늘 오월 십육일 월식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관측을 못합니다. 그런데 어, 올해 십일월 십팔일 날 오후 다섯 시 십구 분은 우리나라에서 그 월식을 전체 다 관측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나갔던 역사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정확히 육십 년 전, 육십 년 전입니다. 육십 년 전 우리나라에서는 오일육이라는 군사 쿠데타, 그때 당시는 오일육 혁명이었습니다. 그때 근간에 와서 쿠데타로 인정을 했습니다. 오일육 쿠데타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새벽 육군 소장 박정희, 김종필 예비역 중령 등 육군사관학교 팔 기생이 중점이 된 일단의 군 병력이 한강대교를 건너서 서울 중심부로 진입해서 방송국서부터 국회 및 주요 시설을 장악했습니다. 그리고 사일구 혁명 이후 각계각층에서 분출된 국민들의 정치 사회적 욕구를 제대로 담지 못하고 자중질환에 빠졌던 민주당 장면 정권을 축출한 후 대한민국의 새로운 권력으로 떠올랐습니다. 역사는 이걸 두고 오일육 쿠데타라고 부릅니다. 그때 당시는 오일육 혁명이었죠. 그래서 혁명 공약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사일구 혁명으로 일으켰던 제삼 제이 공화국 출범을 구 개월 만에 무너졌고, 박정희를 수반하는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등장한 후 박정희가 대한민국을 십팔 년 동안 장악했던 첫째 날이 이날입니다. 이런 큰 사고 사건이 벌써 있은 지가 육십 년이 지났습니다. 올해가 육십일 년째 되는 해입니다. 오늘 생일을 맞는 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팔백육십 년 오늘 나신 분, 그 천구백십 년도 가신 나봉산 씨가 독립운동가입니다. 나봉산 씨 본가는 나주고요. 본명은 나숙희, 자는 공서입니다. 아버지는 절충장군 용양위 보호군을 지낸 나향순이고요. 부인은 김해김씨 김구신의 딸입니다. 천팔백육십 년 오월 십육일 가평군 하면 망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칠 년도 고종의 강제퇴위와 군대 해산으로 인해서 각지에서 의병이 발생했는데 가평에서 박내병이 상면 하면을 중심으로 거, 저기 거사를 하자 나봉산은 여기에 동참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 년도 음력 구월군 구월경 백여 명의 의병과 함께 총기를 들고 양주군을 습격했습니다. 그 오십이 인분의 의류를 모집했으며 양평군 지구유지의 조판서에게 군자금 천냥을 모집했습니다. 그러나 부대를 돌아오는 길에 체포되어 징역 오 년에 처했으나 옥고를 치르던 중 순국했던 분입니다. 또한 지금 천구백오십이 년도 태어나서 지금 현역 배우로 지내는 이계인 배우가 있습니다. 시골에서 왜 닭 키우고 닭알 가지고 뭐 이렇게 자주 나오대 그 예능 프로에. 이계인 배우는 강원도 양구에서 출생해 지난날 한때 강원도 춘천에서 잠시 유아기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훗날 경기도 인천으로 이사해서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영화, 드라마, 예능, 전천후 연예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도 정찬민 씨, 예, 용인시장이고 이십일 대 국회의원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생 맹성규 씨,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도 가수 김완선 가수가 있습니다. 그 한창 유행했고 춤추고 그때 당시 굉장히 아주 이슈가 있었죠. 그러다가 좀 한동안 뜸했다가 지금 다시 매스컴을 타기 시작한 김완선은 아버지 김성란과 어머니 한수자 사이에서 천구백육십구 년도 오월 십육일 오늘 다섯째 중 오녀가 중 셋째로 태어났습니다. 십 대 초반의 나이에 자신의 친이모이자 인순이의 매니저였던 한백희에게 발탁되어서 스파르타식 훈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인순이의 백댄서 팀 리듬 터치의 일원으로 한때 무대의 경험을 쌓았고요. 발레와 기계체조를 비롯한 각종 춤과 함께 작곡가 신병하로부터 화성학과 오케스트라 편곡도 배우는 등 가수를 데뷔를 위한 삼 년여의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김완선 씨는 천구백팔십육 년도 케이비에스 가요대상 연예인상을 시작으로 천구백팔십칠 년도서부터 구십일 년까지 오 회 연속 올해의 가수상을 수상한 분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데뷔한 이후에 한국의 마돈나, 댄싱 퀸이라는 수식어를 만들어낸 김완선은 십 대 틴 아이돌 스타 시대, 본격적인 댄스 무직의 시대를 보는 음악의 시대를 열었다고 합니다. 한국 대중음악사의 현대적 의미의 여성 댄스 가수의 시초격 존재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김완선 씨가 오늘 생일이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요새 예능 프로에 예, 많이 나와 있는 성대현 씨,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칠십삼 년생이고요. 배우 이희진 씨 칠십구 년, 야구선수 백승훈 씨 팔십 년, 영화배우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주지훈 배우 아, 팔십이 년입니다. 주지훈이는 어머니의 권유로 찍은 그 프로필 사진을 같은 반 친구가 잡지사에다 보낸 걸 계기로 십구 세의 본명 주영훈입니다. 주지훈인 본명이 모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모델로 데뷔한 하고 더불어 활동을 시작했는데 이천사 년도 시트콤 압구정 종갓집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육 년도 드라마 궁 주연으로 출연, 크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요. 엠비씨 연기대상 신인상도 받았습니다. 이후 드라마 마왕 이천육 년도죠. 영화 이천팔 년도 서양 골, 골동양과 그 자점이 나왔고요. 이천구 년도는 키친에 출연했습니다. 많은 분의 사랑을 받고 있는 주지훈이가 오늘 생일이 되겠습니다. 영화배우 안보현 씨 팔십팔 년도 오늘이고요. 배우 김권 씨, 야구선수 이흥련 씨, 가수 장범준 씨는 팔십구 년도 오늘 아주 동갑이고 생일이 한날이 되겠습니다. 가수 김보경 씨 구십 년 오늘이고 생일이고요. 그 다음에 아, 가수 김의영, 가수 아이유가 있습니다. 아이유도 오늘 생일인데 아이유는 아이유, 이름이 본 이름은 이지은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서 났고요. 가수이자 배우였죠. 배우로 활동할 때는 본명 이지은이를 쓰고 가수로 활동할 때는 아이유로 씁니다. 그 아이유는 아이유를 나와 당신이 합성어입니다. 내가 너와 내가 음악을 하나가 된다는 뜻으로 아이유라고 쓴다고 합니다. 만 열다섯 살 되던 해 이천팔 년도 가수를 데뷔해서 이천십 년도에는 국민 여동생이란 칭호를 얻으면서 국민적인 스타로 올랐습니다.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아이돌과 아티스트로서 십수년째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래로 매년 대규모 콘서트로 진행하고 공연자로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가수 활동 외에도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연예계에서는 그야말로 올라운더로 인정받는 대한민국 대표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이 때문에 많은 아이돌을 모델, 그 롤 모델로 꾸준히 손꼽히고 있고 사회의 봉사나 기부에도 천, 기부천사로도 이름나 있습니다. 또 배우 백성도 씨도 팔십오 년생 오늘이고요. 축구선수 정태옥 씨 천구백구십칠 년도 오늘 생일이 되겠습니다. 이름 있고 저명한 분의 길은 지금 뚜렷이 나타난 분이 없습니다. 스님으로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좋은 진언 한마디 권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자꾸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이런 굴레에서 아주 벗어나고 싶어하는 것이 스님들의 수행의 법칙인데요. 이 윤회에서 다시는 어, 그거 다람쥐 쳇바퀴 도는 일을 안 하고 싶을 때 하는 진언이 있습니다. 옴 미사라 미사라 훔바타. 한 번 외우든 읽든 쓰든 들든 좋은 결과가 있는 진언입니다. 옴 미사라 미사라 훔바타. 오늘 또 여러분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을 위한 여러분들의 재충전의 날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 내일 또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